안녕하세요, 지맨입니다. 오늘은 지금 도보 사 일차 안개가 엄청 꼈습니다. 이렇게. 현재 기온은 영상 사 도고요. 좀 아까 이정표 좀 찾는데 좀 애를 먹었습니다. 이 네온 지나면서부터 계속 이제 평지라서 좋긴 좋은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조금 재미가 덜합니다. 하는데 오늘은 이렇게 길이 아마 삼십 킬로미터 가까이 더 가야 된다고.
나. 아, 빵집을 찾았습니다. 빵집을. 네, 드디어 빵집을 찾았습니다. 여기 알베르게네. 이곳은 알베르게를 같이 하는 성당입니다. 사군. 밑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. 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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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, 야우. 이거 잘 내려가야 되네. 야우, 야우, 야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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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됐습니다. 네, 지금 오후 세 시, 아, 십팔 도 정도 되고요. 아, 오늘부터 되게 덥네요. 네. 와우. 아, 이쪽으로 내려오는 건데. 아하, 길이 있었군요. 어쩐지 이상하더라. 사람들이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저, 저 위쪽으로 내려오는 사람들은 아마 저처럼 거꾸로 가는 사람들이 잘못 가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길이 보이시나요? 예. 자, 이쪽도 보세요. 거의 비슷하죠? 오르막 내리막이 없이 거의 평지로 아주 조금 지루한 것 빼고는 좋습니다. 근데 지금도 이렇게 더운데, 와, 사월달, 오월달 여름 되면 여기 햇볕이라 엄청 더울 거예요. 여기서 알베르게네.
네, 안녕하세요. 아, 네, 안녕하세요. 음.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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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맨입니다. 안녕하세요. 걷는 남자 지맨입니다.